저희 같은 홍산마늘 지금 250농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지금 6월 달에 마늘 수확하면 7월 달에 또 이제 판로를 해야 되는데, 우리 회원들이 판로 열심히 농사져서 전국 최고의 홍산마늘 단지를 만들었고, 홍산마늘 품질은 최고 좋은데 전국 1등인데 이렇게 좋은 마늘을 판로를 재척해서 팔겠다는데도 경제주와 코드 문제 때문에 안 되니까 지금 너무 답답한 노릇입니다. 진짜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했는데 이런 문제점이 해결이 안 된다면 저희 농민이 살아갈 수가 없죠. 마늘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
아, 이렇게 좋은 마늘을 지금 판매를 못하고.
네. 네. 다른 농협을 통해서 개통을 하더라도 이걸 안 내주니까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희가 뭐 농민이 힘이 있습니까? 저희도 생존권이 걸리면 되는데 최소 생산비는 보장받아야 되거든요. 우리 국산 홍산마늘이 전국 최대 단지고 저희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단지입니다. 이 단지가 무너져 내린다면 홍산마늘의 미래는 앞으로 어둡지 않겠습니까?